현대자동차 노조가 사 년 만에 파업을 결정하고 오늘 금속노조 파업에 동참하기로 해 협력업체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울산점이 다음 달 말 문을 열 예정이어서 대형마트들 사이에 치열한 고객 유치 경쟁이 예상됩니다. 창문을 열어놓은 식당 스물두 곳을 털어온 십 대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학교별 차등 성과급제에 반대해 반납운동을 벌인 결과 칠백여 명의 교사가 삼억 원의 성과급을 반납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삼일 금요일 ubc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지방 오늘 새벽부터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강우량은 삼 밀리미터로 이번 비는 오늘 밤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이다 내일 아침부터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이십이 점 육 도에 낮 최고기온 이십칠 도를 기록하겠으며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오늘과 내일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예상된다며 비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대자동차 노조가 사 년 만에 파업을 결정하고 오늘 금속노조 파업에 동참합니다. 다시 열린 실무협상도 소득 없이 끝나자 협력업체들은 걱정이 앞섭니다. 보도에 김규태 기자입니다.
현대자동차 노조가 조합원 칠십일 퍼센트의 찬성으로 결국 파업을 선택했습니다. 당장 오늘 오후 한 시부터 금속노조와 함께 네 시간 부분 파업에 들어갑니다. 회사는 부분 파업과 잔업 거부로 사천삼백 대의 차량을 생산하지 못해 팔백팔십억 원의 매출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 년 연속 무분규 기록이 깨지는 것으로 협력업체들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납품을 하나 해야 먹고 살 수 있는데 납품을 못하니까 고정경비라든가 이런 게 발생이 되는 거잖아요. 누가 감당할 거냐요.
연례 행사처럼 파업에 돌입하던 과거의 대립적 노사관계로 돌아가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결국은 파업을 하면 다 파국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걸음 더 물러나서 노도 긁고 사도 긁고.
이런 가운데 다시 열린 실무협상에서 회사는 파국을 막기 위해 오는 십팔 일 본교섭을 갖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조는 오는 십육 일 이 차 쟁의대책위원회를 열겠지만 회사가 일괄 제시안을 내지 않으면 고강도의 이 차 파업 투쟁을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파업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현대차 지부가 오는 이십 일로 예정된 이 차 파업에 또다시 동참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코스트코 울산점이 다음 달 개점함에 따라 울산의 대형마트가 열두 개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지역 중소상인들의 반발은 물론 기존 대형마트들과의 치열한 경쟁이 예고됩니다. 이정환 기자입니다.
미국계 창고형 할인점인 코스트코가 두 개 대형마트 중간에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 달 이십구일 국내 점포로는 여덟 번째로 울산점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미 매장 시설 공사를 거의 마친 코스트코는 상당수 가입 회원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저희 뭐 충분히 초과 달성하고 있어요.
현재 울산 지역 대형마트는 모두 열두 개. 특히 코스트코가 들어서는 진장 유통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지역 최대 매장 네 곳이 집중돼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여론에 밀려 창고형 매장 전환을 미뤘던 이마트 학성점도 트레이더스 전환을 위해 서두르고 있습니다. 소비자와 상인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카드 결제나 뭐 반품이나 취소 같은 거 덥고 축구할 때 이동하기도 편하고 편하니까 좋아요, 저는.
있는 것도 좀 줄여야 될 판인데 지금 또 생기면은 먹기, 먹고 살기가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인구에 비해 대형마트가 많은 울산에 또다시 대형마트가 등장하면서 불꽃 튀는 유통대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
환기를 위해 창문을 열어둔 식당만 골라 털어온 십 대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단 구 일 만에 스물두 곳이 꼼짝없이 털렸습니다. 윤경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이 닫힌 캄캄한 식당. 십 대 청소년 한 명이 손전등으로 주위를 비추며 계산대를 뒤지더니 돈을 꺼내 주머니에 넣습니다. 자리를 뜨는가 싶더니 이번엔 아예 친구 한 명과 합세해 금고 주변과 식당 구석구석 돈 될 만한 것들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길 사 분, 이들은 금고와 스마트폰 등 백팔십만 원 상당의 금품을 털어 달아났습니다. 열다섯 살 최모군 등 세 명이 지난 이 일부터 구 일 동안 이렇게 턴 식당은 모두 스물두 곳, 피해액은 칠백만 원에 이릅니다. 최군 등은 밤 시간 식당들이 창문이나 쪽문을 잘 잠그지 않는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밤은 더우니까 냄새 빠지라고 큰 문을 잠궈뒀는데 작은 문은 일부러 열어두거든요.
이들은 학교를 다니지 않는 가출 청소년들로 생활비 마련을 위해 이 같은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여름철에 한풍과 더위 때문에 식당들이 문을 잘 안 잠그는 경향이 있는데 밤 시간 시행장치를 꼭 해야만이 절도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경찰은 동종전과가 많은 최군 등 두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공범 열다섯 살 박모군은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ubc 뉴스 윤경재입니다.
다음은 경제계 소식 알아보는 경제 이모저모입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여덟 차례에 걸쳐 협력사 동반성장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회사 측은 간담회를 통해 동반성장 펀드를 삼천억 원으로 확대하고 결제 대금을 전액 현금으로 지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 울산 콤플렉스는 지난 이일 장생포 초등학교를 시작으로 오는 구월 중순까지 인근 세 개 초등학교에서 이천십이 에너지톡 교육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에너지톡 교육은 에너지 전문기업인 에스케이가 지난 이천칠 년부터 펼치고 있는 재능기부 교-, 교육봉사 프로그램입니다. 북구 진장동 농수산물 유통센터는 오는 십오일까지 제철 과일을 최대 이십 퍼센트 싼 가격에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농수산물 유통센터 관계자는 유통마진을 낮춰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해 소비자와 농민 모두에 도움을 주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상공회의소가 울산대와 공동으로 지식재산권 전문가 양성교육을 실시해 스물일곱 명의 기업 특허 전문가를 배출했습니다. 상의는 곧바로 투입이 가능하도록 칠 주 동안의 전과정을 특허 전략 수립 등 실습 위주로 진행했다며 하반기에도 추가로 교육과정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역시 승격 십오 년을 되돌아보는 시간, 오늘은 열악한 인프라 부문입니다. 아직도 정부기관이 울산에 없어 불편을 겪고 문화나 의료 등 일부 분야는 갈 길이 멀다는 지적입니다. 조윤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지방병무청에는 여전히 울산 청년들로 북적입니다. 울산의 징병검사 대상자는 해마다 사백 명씩 늘어 올해는 만 명에 육박하지만 전국 오 개 광역시 가운데 유일하게 병무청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뭐 울산광역시인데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제 문의도 있거든요. 있는데 이제 여기 사실은 이제 정부 조직이지 않습니까?
해양도시 울산은 수산물 원산지 단속의 사각지대. 농산물 품질관리원은 출장소 형태라도 갖췄지만 수산물 단속은 부산의 직원 한 명이 울산 전체를 떠맡고 있습니다.
부산에 있게 울산까지 우리가 관할을 하고요. 우리 쪽에서도 아무래도 이제 조금 거리가 있긴 있으니까.
법무부 산하 울산 출입국 출장소는 우여곡절 끝에 지난 사월 사무소로 승격됐지만 인력난은 여전합니다. 수렵협회 등 민간단체 상당수는 여전히 부산이나 경남의 그늘 아래 머물러 있습니다. 특히 문화예술 인프라 구축은 울산의 시급한 과제로 아트월이나 영화축제 등에 있어 울산은 외톨이 신세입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의료 부문도 많이 개선됐지만 울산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종합병원급 공공병원이 없는 유일한 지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종합병원급 공공병원들의 도입을 통해서 그러니까 생명과 직결된 어떤 전문의의 부족의 문제라든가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공공의료시설 이런 것들이 시급히.
지난 십오 년 동안 괄목할 만한 성장을 거뒀지만 광역시다운 질적 인프라 구축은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이번 주말 볼만한 영화를 소개하는 시네마 산책입니다. 평범한 공무원이 인디밴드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코미디 나는 공무원이다가 개봉했습니다. 공포영화 두 개의 달과 우디 알렌 감독의 미드나잇 인 파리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단조로운 삶과 직업에 만족하는 십 년차 공무원. 웬만한 일에는 흥분하지 않아 평정심의 대가로 불리는 그가 인디밴드를 만나면서 최대 위기에 봉착합니다. 소음공해 단속 중 알게 된 인디밴드에게 집 지하실을 내주면서 벌어지는 충돌이 관객들의 웃음을 자아냅니다. 영문도 모른 채 낯선 집 지하실에서 깨어난 새 남녀. 기이한 일이 반복되는 집에서 벗어나려 안간힘을 써봐도 제자리만 맴돕니다. 여고 괴담에 이어 세 번째 공포영화에 출연하는 박한별과 링의 김동빈 감독이 만났습니다. 파리를 동경하는 소설가가 파리로 여행을 떠납니다. 약혼녀와 다투고 혼자 길을 걷던 소설가는 예술의 황금시대인 천구백이십 년대 파리로 가게 됩니다. 주인공이 헤밍웨이와 피카소의 사랑을 받았던 여인을 만나 사랑에 빠지고 당대 예술가들이 등장하는 이 영화는 아카데미 각본상을 받았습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프로축구 울산현대가 어제 문수구장에서 열린 제주와의 홈경기에서 다잡았던 승리를 아깝게 놓쳤습니다.
그대로 중거리 슛. 그러나 선수 발 맞고 자, 그대로 찔러주면서 제주의 디드.
울산현대는 경기 시작 일 분 만에 서동현에게 골을 내줬지만 김신욱과 이근호의 연속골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동현 선수 몸싸움에서 지지 않았는데 지금 혼자서 해결하기 많이 무거운 상황이에요.
하지만 후반 일 분을 남기고 제주의 송진영에게 골을 내줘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자, 이번엔 좋았습니다. 김신욱 슛! 네! 김신욱이 해결을 하네요.
지난해 유월 이십이일 울산박물관 개장 이후 지금까지 지역에서 출토된 유물 만 사천여 점이 울산박물관으로 귀속됐습니다. 울산박물관은 지난해 울산시가 국가귀속문화재 보관관리기관으로 지정된 뒤 반구동 유적 출토 유물 등 사천백 점을 인수했고 올해 안에 혁신도시 유적 출토 유물 등 나머지 만여 점도 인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울산박물관 개관에 따라 현재 다른 지역에 있는 유산 유물의 반환을 위해서도 계속 노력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전교조 울산지부가 학교별 차등 성과급제에 반대해 반납운동을 벌인 결과 칠백여 명의 교사가 삼억 원의 성과급을 반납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교조는 학교별 성과급 제도가 교육과정을 파행으로 몰고 가고 있다며 폐지를 촉구하고 반납받은 삼억 원은 개별 교사들에게 균등하게 분배할 예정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교과부 방침에 따라 지난해부터 학업 성취도 평가 향상도 등을 학교별로 평가해 성과급을 차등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역 정유업체들이 국제유가 하락 등으로 지난 이 분기 적자를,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유업계에 따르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에스오일, 오일뱅크 등 모든 정유업체들이 지난 이 분기 정유 부문에서 천억에서 천오백억 원에 이르는 영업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정유업체들이 영업적자를 기록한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닥친 지난 이천구 년 삼 분기 이후 처음으로 유가가 급등하지 않는 한 영업손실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울주군은 케이씨씨 언양공장이 삼십일 년 동안 인근 하청을 불법 점용한 사실을 확인하고 변상금 일억 천사백만 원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에 따르면 케이씨씨 언양공장은 태화강 하천구역의 토지 육십오 필지 만 사천 제곱미터를 무단 점용해 이곳에 본관 사무실과 변전실, 제품 출하 창고 등 열 개 건물을 지어 사용해오다 적발됐습니다. 울산시와 호텔 현대가 처음으로 다른 지역 기업체 인센티브 관광객을 대거 유치했습니다. 호텔 현대는 오늘부터 다음 달 이십 일까지 사십 일간 케이티와 케이비국민은행, 외환은행의 인센티브 관광객 이만 명을 확보해 숙박료 할인과 산업체 무료 견학, 시티투어 등의 혜택을 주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업체 인센티브 관광은 기업에서 실적이 좋은 사원에게 포상 차원에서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ubc 굿모닝 울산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